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힐링과 행복을 도와드리는 노박사 레오입니다. 오늘은 취준생들이 가지고 있는 희망 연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구직하실 때 희망 연봉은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끔씩 보면 취준생들 혹은 구직자들이 희망 연봉은 희망 연봉대로, 대기업은 대기업인대로, 공공기관이면 공공기관인대로, 마치 우리가 이성을 고를 때 잘생기고 키 크고 돈도 많으면서 나이스하게 몸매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매너도 좋은 사람을 원하는 것과 똑같은 이런 것들을 기대한다는 점이죠. 우리가 희망연봉이라는 것은 특히 구직자들에게 있어서는 현실적인 감각이 없는 가운데에 본인들이 원하고 희망하는 수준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문이나 뉴스 같은 데 보면 연봉과 관련된 얘기들은 많은 연봉이 나올까요? 적은 연봉이 나올까요? 물론 가끔씩 중소기업의 연봉은 얼마고 대기업의 연봉은 얼마고 이런 식으로 자꾸 대비되는 그런 연봉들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제로 냉엄한 현실과 현실 감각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으면 이 자체에서부터 첫 단추가 잘못 보이는 이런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근로자들의 평균 연봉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몇 년 전에 3,680만 원 정도로 밝혀졌는데요. 즉 우리나라의 급여소득자들의 평균을 낸 금액이 3,600에서 3,700 사이라는 것이죠. 대기업 연봉은 훨씬 더 많다던데요? 많겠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것보다 못 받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에는 구직자들은 항상 이 높은 연봉 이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대기업에 들어가면 되죠. 냉정하게 얘기하면. 근데 이것만을 바라보면서 대기업에 계속해서 들어가려고 원서 내고 떨어지고 원서 내고 떨어지고 이것만 반복하면서 몇 년째 허송세월을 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경력이 1년이나 2년 이상 구직을 못하게 되면 절대로 대기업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는 수준까지 이르게 되는 거 맞습니까? 이게 잘못된 착각이나 헛된 기대가 가지고 오는 제일 안 좋은 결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내가 취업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공시생들의 경우에 집에서 용돈을 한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보내주면서 학원비도 내주고 그랬는데, 내가 한 달 내내 열심히 일해갖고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은 돈을 받는다고 그러면 허탈하죠. 근데 그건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되게 헌신하고 노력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결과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집안에 재산이 많아서 평생 그렇게 용돈 받으면서 살 수 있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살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대기업에 10번을 도전했다. 근데 10번 다 떨어졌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느 정도는 현실적인 수준으로 내 기대나 요구를 낮출 필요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냉엄한 현실 조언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3600에서 3700이 초봉만 돼도 실은 평균 이상인 것이죠. 우리가 20세에서 60세까지 일을 한다고 칩시다. 평균이라는 얘기는 이게 보통 35세에서 40세 이 정도는 되어야만 받을 수 있는 연봉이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신입사원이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의 연봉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대해서는 현실적인 수준에서 출발해서 희망과 꿈을 가지는 것은 적절하지만 이 희망과 꿈을 아예 높은 수준의 목표에 맞추어서 그것만이 유일한 내 선택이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좌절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제가 가끔 취준생들을 컨설팅할 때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신은 성격상으로 혹은 경력상으로 대기업에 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냉엄하게 얘기해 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대신에 차라리 중소기업에 가서 사람들이 좀 적은 가운데에서 거기서 적응을 하면서 본인을 검증해보고 발전시켜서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조언을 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즉 눈앞에 지금 당장 1, 2년을 두고 이때 내가 원하는 연봉을 받는다 못 받는다 가지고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현실적인 수준에서 출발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기대와 이상적인 바람을 설정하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현실적인 기반이 놓치게 된다면, 비현실적인 기대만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실패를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즉 현실적인 기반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내 희망 연봉이 4천, 5천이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받는 연봉 자체가 그렇게까지 실망하고 좌절스럽거나 내 동기를 빼앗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즉 현실적인 기반에서 출발하는 말은 그 이후에 올 수 있는 좌절이나 실패감 이런 것들을 줄여주는 기능을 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 이런 데 물론 급여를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복지도 좋겠죠. 근데 거기는 그만한 또 노력과 준비와 그 안에서의 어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은 잘 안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주도적이고 내 스스로 뭔가 독립적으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사람이 대기업에 들어갔다고 칩시다. 만족하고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결재 하나를 받는데도 위로 층층이 네 사람, 다섯 사람의 결재를 맡아야 되는 경우들이 흔히 있다는 것이죠.
대신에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 같은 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고유성을 발휘하기에는 거기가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급여가 적을 수도 있죠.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만약에 당신이 열심히 일해서 좋은 성과를 낸다 그러면 그만한 성과나 보답을 받을 수도 있는 곳이 오히려 작은 조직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신문이나 그런 데 보니까 중소기업 뭐 평생 그렇다던데요. 이것이 편향된 정보 수집이라는 생각 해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객관적이고 균형적으로 찾아본다 그러면 중소기업이나 작은 회사에서 중요한 사람이 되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 회사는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높은 연봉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장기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출발을 해야지, 오직 지금 내가 대기업 기준 혹은 공공기관 기준 얼마 이상은 반드시 받아야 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좌절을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현실은 냉엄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최고의 대학과 최고의 성적과 최고의 경력을 가지고 있고 대학교 내내 정말 취업을 위해서 목숨을 다 걸었다. 이 정도 되면 글쎄 갈 수도 있을지 모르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도 못 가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이걸 무시하고서는 절대 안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을 폄하하거나 여러분들의 가치를 깎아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학창시절을 내내 취업 준비를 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는 것 자체가 그렇게 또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혹은 다양한 경험 자체가 오히려 대기업을 지원하는데 내가 원하는 회사를 지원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나를 뽑아주지 않는 세상에 대한 불만 혹은 정당한 대우를 해주지 않는 것에 대한 불평, 즉 내가 생각하는 대우를 해주지 않는 데 대한 불평, 이런 것들은 100번 해봐야 소용이 없다가 더 정답입니다. 시장의 가치는 결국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이고 당신의 가치도 역시 시장에서 결정되는 것이다. 이게 냉엄한 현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슴 아픈 얘기를 좀 했지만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오늘이 그냥 오늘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노력해서 여러분들을 성장시키는 것, 이것만이 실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답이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쓴소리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